더 이상의 참사는 없어야 합니다. 안전수칙을 준수하는 작은 습관이 대형 참사를 막을 수 있습니다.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야 할 대형 사고. 그러나 이들 사고의 대부분이 단순한 안전조치 미흡 및 부주의 등에 의해 발생한다는 사실은 안전불감증의 심각성을 말해줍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산업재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먼저 산업 현장에서 일하는 모두의 의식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에 정부는 최근 대형 사고의 원인을 분석하여 재발 방지를 위한 수칙을 우선 선정하였으며, 이를 통해 안전수칙 준수 문화가 정착되도록 노력할 방침입니다. 최근 발생한 대형 사고의 문제점은 네 가지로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잠재된 위험 요인을 인지하지 못하고 작업하거나, 발굴된 위험 요인의 사고 위험을 제거하지 않아서, 혹은 제거할 수 없어 불가피하게 잠재하는 위험의 통제를 소홀히 하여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사고 시 초기 대응에 실패하고 관계기관의 신고가 지연되어 피해 규모를 더욱 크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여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모든 사업장에 반드시 지켜야 할 4대 추진과제와 17대 실천수칙을 선정하였습니다. 위험 요인 발굴하기, 사고 위험 제거하기, 잠재 위험 통제하기, 사고 발생 시 신속 대응하기. 이 네 가지 안전수칙을 준수하는 작은 습관에서부터 산업재해 예방은 시작됩니다. 이크, 위험에 직면했을 때. 이크, 위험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줄 이크 안전수칙. 첫 번째, 위험 요인 발굴하기. 작업장에 숨어있는 모든 위험 요인들을 찾아내야 합니다. 위험 요인들을 발견하면 목록을 작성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하며, 작업자가 항상 위험 요인을 알 수 있도록 표시하거나 표지해야 합니다.
두 번째, 사고 위험 제거하기. 위험 요인을 찾게 되면 없애버릴 수 있는 것은 제거해야 합니다. 이때 작업장의 위험 요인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는 작업자가 적극적으로 개선을 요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업주는 근본적인 안전조치를 하고 담당자를 지정하여 항상 이상 유무를 감시해야 합니다. 세 번째, 잠재 위험 통제하기. 불가피하게 제거하지 못한 위험 요인들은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안전조치를 해야 합니다. 작업별로 관리 책임자를 지정하여 작업 전에 교육을 실시하고 개인별로 위험을 숙지하여야 하고 보호구를 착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특히 하청업체에는 원청업체 직원을 책임자로 하여 하청업체의 작업을 안전하게 통제해야 합니다. 네 번째, 사고 시 신속 대응하기. 사고가 발생할 경우 초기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피해 규모가 달라집니다. 때문에 모든 구성원들이 비상시 대피 요령과 개인별 역할을 항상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사고 시에는 반드시 관계기관에 신속하게 신고를 하고 사고가 어느 정도 수습된 후에는 사고의 원인과 대응 과정의 적절성을 정확히 조사하여 재발을 방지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4대 추진 과제는 모든 사업장에서 지켜야 하는 필수 과제이며 17대 실천수칙은 각 사업장의 특성과 실정에 맞게 추가하거나 변경하여 실천해야 합니다. 산업재해를 줄이고자 하는 공동의 목표 아래 우리 산업의 큰 축을 담당하고 있는 각 분야의 기관 및 단체들이 안전수칙 보급과 안전수칙 준수문화 확산에 동참했습니다. 각 사업장에서는 자율적인 자체 계획을 수립하여 안전수칙 준수운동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정부는 안전수칙 준수운동이 실효를 거둘 수 있도록 사전교육과 기술 지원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나부터 기본부터 우리 모두가 노력한다면 산업재해가 없는 안전한 일터, 함께 웃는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안전수칙 준수가 행복한 일터를 만듭니다.